첫 번째로 기억력, 두 번째로 이성, 그리고 세 번째로 상상력. 우리는 백과사전 속에 모든 게 다 있다고 생각을 해요. 반면에 역설적으로 백과사전 속에 도대체 무슨 항목이 있는지는 들어가 보기 전에는 사실은 모르는 거거든요.
서울대 중앙도서관은 국내 최대의 서양 고문헌 소장기관입니다. 그 중에서도 대표적인 자료가 바로 백과전서의 초판본인데요. 오늘은 저명한 십팔 세기 불문학 전공자이신 이영목 교수님과 함께 백과전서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방금 소개받은 이영목입니다. 저는 십팔 세기 프랑스 문학, 사람들이 흔히 계몽주의라고 부르는 그 사상과 문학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교수님, 백과전서가 어떤 책인지 모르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요. 간단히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 백과전서는 천칠백오십일 년에서 천칠백칠십이 년까지 텍스트 열일곱 권, 도록 열한 권으로 출간된 서양 최초의 대규모 백과사전입니다. 천칠백칠십육 년에서 천칠백팔십 년까지 텍스트 부록이 네 권이 나오고, 그 다음에 도록 부록이 한 권 나오고, 모든 걸 정리하는 목차만 해도 두 권이거든요. 그게 추가돼서 총 서른다섯 권이 됩니다. 처음 나온 텍스트 열일곱 권만 따져도 전체로 한 만 팔천 페이지 정도 되고, 항목은 칠만 사천 개가 넘고 단어 수를 따지자면 이천백만 개가 넘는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서양의 백과사전 하면 브리태니커 백과사전들을 많이 떠올리실 텐데, 백과전서가 마무리될 때쯤 나온 초판이 세 권으로 돼 있었고, 이십 세기 말에 출간된 최종본 십오 차 판본이 서른두 권이라는 점을 생각을 하면 오늘날에도 정말 엄청난 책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저희가 백과전서라고 부르지만 실제 원제는 굉장히 긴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이 프랑스 원제는 어떻게 될까요?
보시다시피 엄청나게 길죠? Encyclopédie ou Dictionnaire raisonné des sciences, des arts et des métiers par une société de gens de lettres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Encyclopédie라는 건 백과사전이라는 뜻이고, 학문, 예술, métier는 직업이라는 뜻인데 전문 기술 또는 직업 기술, 오늘날로 말하자면 테크놀로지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제목에서 이 기획의 혁신적인 성격이 이미 드러나는 게 단순히 학문과 예술에 대한 그런 사전이 아니라 전문 기술, 테크놀로지에 대한 사전이기도 하다. 두 번째로는 par une société de gens de lettres, 즉 문필가 연합이 만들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 문필가, 학자, 그리고 전문가들이 힘을 합쳐서 만든 공동 저작이라는 성격을 분명히 하고 있는 거죠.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이 담겨 있을까요?
백과사전의 특징은 학문과 예술사전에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전문 지식, 테크놀로지에 관한 그런 사전이라는 거죠. 일 권에 보면 살구, 또 멸치 이런 항목들이 있어요. 또 마찬가지로 아시에, 즉 강철이라는 항목이 있는데, 그래서 이 사전은 정말 실사구시라는 그런 정신과 그리고 인간의 실생활에 직접 도움이 되는 그런 인간 중심의 철학, 이런 것들을 엿볼 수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대작이 집필되기까지 얼마나 많은 집필진이 참여했는지, 또 대표적인 집필자로는 어떤 인물들이 있었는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오늘날 추정에 따르자면 확인된 사람만 백오십 명이고 아마 더 있을 텐데요. 책임 편집자인 디드로는 말하자면 자기 이십 년 삶을 이 책에 바쳤다고 할 수가 있는데, 직접 칠천 개쯤 되는 항목을 집필을 했고, 무엇보다도 이 칠만 사천 개의 항목을 고른 게 디드로 자신일 텐데, 그 이전에 어떤 참고할 만한 저작이 있는 것도 아니고 또 오늘날처럼 무슨 컴퓨터가 있는 것도 아닌데 칠만여 개가 되는 항목을 선정하는 것 자체가 엄청나게 큰 일이 아니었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일권 처음에 있는 서문을 달랑베르가 집필했습니다. 서문에서 백과사전의 제작 목적, 집필 원칙 그런 것들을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아쉬운 점이 있다면 천칠백오십칠 년에 루이 십오 세 국왕에 대한 암살 기도 사건이 벌어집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백과전서에 대한 탄압이 엄청 강해지는데, 달랑베르는 그때 이 백과사전 사업과는 일정한 거리를 두게 되는데, 그 이후로 조쿠르라는 사람이 이를 이어받아서 백과사전의 사분의 일 정도를 썼다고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볼테르, 몽테스키유, 루소 이 세 사람 전부 다 이 백과사전에 상당히 큰 기여를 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백과전서는 단순한 지식 사전이 아니라 당대의 권력과 충돌하면서 정치적인 의미도 띄었다고 들었습니다. 이 책이 가진 정치적인 성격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립니다.
디드로가 아주 의미 있는 이야기를 하는데, 좋은 사전이라면, 잘 만든 사전이라면 꼭 갖춰야 할 특징이 있는데 다름 아닌 일반적인 사고방식을 변화시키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당시에 일반적인 사고방식이라는 게 과연 뭘까 하는 의문이 드는데요. 한마디로 그것은 권위에 의존하는 이미 만들어진 지식과 사고를 그대로 받아들이는 그런 사고를 이야기합니다. 왕권 신수설 이런 것들이 그 당시에 말하자면 국시라고 할 수 있는데, 디드로가 직접 이 일권에 쓴 Autorité politique, 즉 정치 권력이라는 항목은 바로 이 왕권 신수설을 비판적으로 검토하고 어, 거기에 대한 대안을 제시하고 있거든요. 그렇지만 백과사전에 참여한 계몽사상가들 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계몽사상가들이 일종의 의도된 또는 하나의 정치적인 목적을 위해서 뭐 활동했다거나 글을 썼다거나 이렇게는 볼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백과사전은 그 수많은 정치적인 견해들이 자유롭게 개진되고 그리고 거기서 토론을 유발하게 되는 그런 열린 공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백과전서 초판본 전권 삼십오 권을 중앙도서관에서 구입해 옴에 있어서 교수님께서 아주 큰 역할을 해주셨습니다. 당시 이 구입을 추진하시게 된 배경이나 그 과정이 궁금합니다.
그 당시에는 미국에서 만든 어떤 일종의 사이트가 있긴 했었는데 너무 잘못된 게 많아가지고 학문적인 연구의 대상으로는 삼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중앙도서관 측에 몇 번 말씀을 드렸고 학교에서도 아주 긍정적으로 검토를 해주셨는데, 문제는 이 백과사전이라는 게 아주 귀한 책이다 보니까 늘 시장에 나온 거는 아니었던 거죠. 그래서 몇 번 계획이 무산됐다가 그 당시에 제가 그 사회인을 대상으로 하는 인문학 과정을 진행하고 있었는데 이런 어려움을 얘기하니까 사업가 한 분이 기꺼이 큰 돈을 희사를 하셔가지고 이 책을 구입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이 책을 우리 중앙도서관이 소장할 수 있게 해주신 김양곤 대표한테 감사드리고, 이 책을 구하기 위해서 많은 프랑스 십팔 세기 학자들 또 일본 학자들이 중간에서 많은 노력을 해주셨거든요. 그분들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이 책을 저희한테 넘기신 그 뤼시앙 슈댕이라는 분한테도 정말 감사를 드리고 싶은데, 이분의 치과 박사 논문의 주제가 볼테르는 왜 젊었을 때 이가 빠졌을까였거든요. 그러니까 그분이 살던 곳이 페르네라는 동네인데 볼테르 자신이 계획해서 만든 신도시였어요. 그러니까 볼테르가 만든 도시에서 볼테르가 남긴 저택 근처에 사시면서 볼테르에 대한 애정으로 또 계몽주의에 대한 애정으로 살던 분이고, 정말 계몽주의 정신으로 한국에 기꺼이 이 책을 넘기기로 하신 거죠. 특히 이 책이 원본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는 거는 여기 보면 첫 번째 소장자 자기 친필 서명이 있습니다. 이 원 소장자는 르네 꼬르디에 드 몽레이라는 대귀족이었는데요. 그리고 또 장정이 동일하고 그런 걸 보면 이것이 원본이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책은 장정이나 삽화 같은 물리적인 요소도 굉장히 정교한 것으로 유명합니다. 특히 이 권두화는 이번 이천이십오 년 중앙도서관이 진행한 서양 고문헌 특별전의 포스터 이미지이기도 했는데요. 이 권두화에 담긴 의미나 상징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 그림 위쪽에 베일로 둘러싸여 있는, 그리고 자기 빛으로 이렇게 구름을 흐트러뜨리는 진리가 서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오른편에서 왕관을 쓴 이성이 진리의 베일을 벗기고 있습니다. 진리의 발치에는 어떤 분이 책을 들고 있는데, 즉 신학입니다. 그 옆에 있는 철학은 한편으로는 이성을 도와서 진리의 베일을 벗기고 있고, 다른 한편으로는 신학을 조금 달래고 있는 듯이 보입니다. 진리의 왼편에는 상상력이, 즉 예술이 어, 진리를 아름답게 꾸미려고 하고 있고, 이쪽에는 역사가 자리 잡고 있고요. 그 밑에는 여러 분과 학문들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즉, 이 그림이야말로 계몽주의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 다른 백과전서의 주요한 특징 중 하나가 지식의 분류 과정에 있어서 거기에 인간을 중심으로 두었다는 것입니다. 당대로서는 굉장히 독특한 접근 방식이라고 알고 있는데요. 그 인간 중심적 체계가 어떤 의미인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이 백과사전은 보시다시피 알파벳 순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십팔 세기 프랑스에는 검열이 살아있었고 반체제적이거나 반정부적이거나 또는 반기독교적인 사상이 발견되면 금서 처분을 받을 뿐만 아니라 필자들이 여러 가지로 정치적 박해를 받을 가능성이 높았거든요. 그런데 주제별 사전을 만들게 되면 신학, 정치 이런 것들이 한 권에 모이게 되는데, 그러면 검열을 버티기가 매우 힘들었겠죠. 그렇기 때문에 정말 체계가 없는 무정부주의적이라고도 할 수 있는 이런 알파벳 순서를 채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백과사전의 기본적인 원칙은 인간의 모든 지식은 그냥 널려 있는 게 아니라 일종의 어떤 체계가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인간의 정신을 세 가지 기능으로 구별을 했어요. 첫 번째로 기억력, 두 번째로 이성, 그리고 세 번째로 상상력. 일 권의 첫 부분에 보면은 이런 그 지식 체계를 하나의 수형도로 표현하고 있거든요. 엉덩드망 인간 오성이라고 돼 있고, 기억, 이성, 상상력이라는 세 부분으로 마치 나무 형태처럼 그렇게 돼 있는데, 이 기억력에 해당하는 부분이 역사의 부분인 것이고, 그 다음에 이성에 해당하는 부분이 넓은 의미에서 철학들이고, 그 다음에 상상력에 해당하는 것이 바로 여러 가지 예술 분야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교수님께서 개인적으로 좋아하시거나 인상 깊게 본 삽화나 도판이 있다면 어떤 것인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제가 좋아하는 그림은 해부입니다. 해부에 보면 인간의 골격을 그린 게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골격의 사진은 이렇게 서 있는 사진인데, 이거는 아마 삽이거나 농기구인 것 같아요. 즉 생산하는 인간을 그린 거고, 이 페이지는 어디 기대서 뭔가 사유하는, 생각하는 인간의 모습을 그리고 있는 거죠. 이 그림 설명에는 그냥 뒤에서 본 인간의 골격이라고만 되어 있는데, 글쎄 제가 볼 때는 뒷모습을 보이면서 뭔가 멀어져가는 그런 유한한 인간의 모습을 그린 것 같아요. 그래서 생산하고 사유하고 그리고 유한한 인간의 모습을 이런 골격으로도 표현한 게 어떤 백과사전의 인간 중심적인 그런 성격을 더 잘 보여준다고 생각해서 이 세 그림이 제일 마음에 듭니다.
서울대 중앙도서관은 국내 최대의 서양 고문헌 소장 기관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어떤 이들은 한국의 고문헌조차 보존 관리하기 어려운 상황에서 왜 서양의 고문헌까지 보존하려 하느냐라는 문제를 제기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의견에 대해서 교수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저는 더 근본적인 질문을 한번 제기해 보고 싶습니다. 과연 책이라는 게 도대체 뭘까요? 여러분이 보시듯이 이 백과전서는 아주 큰 판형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걸 흔히 인폴리오라고 하고 보통 프랑스 또는 유럽에서 출간되는 책의 형태 중에서 가장 큰 판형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십팔 세기에는 또 다른 판형의 책들도 많이 존재를 했어요. 그 중에서도 포켓판이 있는데, 포켓판이 나온 가장 큰 이유는 가지고 다니기도 편하지만 숨기기도 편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근데 그거에 반해서 이 백과전서는 엄청 큰 판형으로 나와 있거든요. 그건 왜 가능했냐면 처음에 이 백과전서가 나올 때는 국왕의 공식적인 인가를 받은 책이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책이 크면 당연히 비쌉니다. 이런 책들이 이런 크기로 나온다는 건 고객층이 벌써 사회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는 사람을 대상으로 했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이 백과전서는 그냥 종이만 배달됐어요. 그럼 그 종이를 산 사람들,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는 사람들이겠죠. 그분들이 각자 자기가 아는 장정업자에게 일을 맡겨서 장정을 하게 된 겁니다.
저희가 가진 책도 그렇게.
물론이죠. 그래서 이 책은 껍질을 보게 되면 이건 송아지 가죽으로 만든 걸로 그렇게 돼 있고, 뭐 제목이나 이런 것들은 금박으로 처리를 했고, 이 종이는 세월이 가서 누래지기도 했겠지만 원래 좀 노란색을 띠는 게, 왜냐하면 종이의 변질을 막기 위해서 그 당시에 그 담배잎을 우려가지고 그걸로 한 페이지 한 페이지씩 처리했다고 뭐 그렇게 들었어요. 그러니까 장정 이런 것들만 보더라도 사실은 박물관에서 보관해야 할 예술 작품이라고까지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고문헌이라는 것 자체가 한마디로 그 당시에 출판의 사회 경제적 조건 등 이런 많은 것들을 우리한테 전해주는 그런 자료인 거고, 정말 말 그대로 인류 전체의 문화유산입니다. 이 귀중한 문화유산들을 잘 보존하고 제대로 해석하는 방법에 대해서 고민하고, 또 우리가 해결하지 못한 문제들을 후학들이 해결할 수 있도록 그렇게 물려주는 것은 대학 그리고 대학 도서관의 본연의 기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교수님, 천칠백 년대에 쓰인 책이, 그것도 프랑스라는 먼 타국에서 만들어진 책이 오늘날에 우리에게 줄 수 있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이 백과전서의 책임 편집자인 디드로가 발명한 것 중에서 요즘 우리가 정말 많이 활용하고 있는 게 그게 인터넷에서 많이 활용되는 참조 체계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사물에 대해서 매우 긍정적이고 칭찬을 섞어서 서술한 그런 항목을 보면은 끝에 무슨 무슨 항목을 참조하십시오라는 이야기가 돼 있어요. 그래서 참조하라고 하는 그 항목으로 넘어가면은 방금 전에 봤던 항목과는 완전히 다른 어조로 그 대상에 대해서 아주 비판적인 어조의 설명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어떤 대상을 단순하게 단면적으로 받아들이지 말고 사물의 양면을 보여주면서 다시 한번 더 독자들이 생각할 수 있는 기회를 주려는 거죠. 디드로는 자기가 만든 백과전서가 요즘식으로 얘기하자면 일종의 정보의 과잉 이런 걸 초래할 수 있다는 것도 이미 자각하고 있었습니다. 오늘날 정보의 과잉 그리고 특히나 가짜뉴스가 범람하는 시대에 이런 백과전서의 정신, 특히 이런 비판적 사유에 대한 각성은 더욱더 필요하다고 봅니다.
내년 이천이십육 년은 한불수교 백사십 주년 되는 해입니다. 중앙도서관에는 레미제라블의 첫 한글 번역본, 조선 최초의 한불사전인 법한자전, 한국인이 쓴 최초의 프랑스어 소설 독립운동가 서영해의 어느 한국인의 삶, 그리고 까뮈의 이방인을 번역하시기도 한 선홍 이휘영 선생님의 기증문고 또한 소장되어 있습니다. 교수님께서 불문학 전공자로 보시기에 한국의 문화 발전 과정에서 프랑스가 미친 영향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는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이휘영 선생님이 그러니까 우리나라 최초로 번역하신 이방인 같은 경우는 알베르 까뮈의 그 실존주의를 대표하는 작품으로 꼽히고 있죠. 육이오라는 끔찍한 전쟁을 거치면서 정말 실존적인 고민에 빠지게 됐고, 그때 이 실존주의의 작품들이 정신적인 해결책은 아니더라도 많은 위안을 주지 않았을까. 또 문학의 기본적인 역할 중에 하나가 사람을 위안하는 뭐 그런 거니까요. 세계적으로 이십 세기 후반부터 이십일 세기 초까지 인간을 설명할 때 쓰이는 여러 가지 이론들이 미셸 푸코, 자크 데리다, 자크 라캉 같은 프랑스 지식인들이 만들고 다듬은 그런 거란 사실만 보더라도 프랑스가 우리 지성계에 미치고 있는 영향은 굉장히 크다고 생각합니다.
교수님, 그럼 오늘 함께 하신 소감과 또 서울대 학생들에게 전해주고 싶은 이야기 있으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국민학교 일 학년 때 어머니 친구분이 계몽사에서 나온 어린이용 컬러 학습 대백과사전 여덟 권으로 된 그 백과사전을 사주셨어요. 그때 그 책을 읽고 너무 행복했습니다. 세상에 내가 모르는 사물들이, 내가 모르는 것들이 이렇게 많구나. 아마 백과사전이 주는 기쁨이 그런 거 아닐까 생각이 돼요. 우리는 백과사전 속에 모든 게 다 있다고 생각을 해요. 반면에 역설적으로 백과사전 속에 도대체 무슨 항목이 있는지는 들어가 보기 전에는 사실은 모르는 거거든요. 이런 점에서 백과사전이 여러 면에서 도서관하고 비슷하다고 생각하는데, 우리 학생들이 이 지적 호기심을 가지고 백과사전 안에, 그리고 우리 중앙도서관 안에 한번 들어와서 정말 새로운 발견의 기쁨을 느껴봤으면 좋겠습니다. 백과전서 또는 백과사전에 대한 이야기를 통해서 앎의 기쁨, 발견의 기쁨을 누리는 기회가 더 많이 생기기를 바랍니다.
백과전서 또 고문헌의 가치에 대해 깊이 있는 말씀 나눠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